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서 모발의 나머지 부분과 성장 주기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저번 강의에서도 살펴보셨던 그림이죠. 오늘은 그 중에 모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간은 피부 밖에 위치한 부분으로 모표피, 그리고 모피질, 모수질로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가지씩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모표피입니다. 모소피라고도 부르는데요. 모표피는 모발 가장 바깥쪽, 바깥쪽에 위치한 층이에요. 그래서 어, 오에서 십오 층의 비늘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멜라닌이 없어서 무색 투명한 케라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발 내부의 모피질을 감싸고 있는 화학적 저항성이 강한 층이 바로 모표피층이에요. 에피큐티클, 엑소큐티클, 엔도큐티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더 살펴볼게요. 에피큐티클 층은 최외표피예요. 모소피 가장 바깥층입니다. 가장 바깥에 있는 층이 에피큐티클입니다. 수증기는 통과하고 물은 통과하지 못하는 크기인데요. 시스틴 함량이 많은 케라틴 단백질로 인해 물리적인 자극에 약해서 딱딱하고 부서지기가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 용해성의 물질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강한 성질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음은 엑소큐티클이에요. 에피큐티클 다음 층인데요. 외표피라고도 하고요. 이 황화결합, 에스에스 결합이 비결정질의 케라틴 층이에요. 그리고 단백질 용해성의 물질에 대한 저항성이 강하지만 이 시스틴 결합을 절단하는 물질에는 약해서 퍼머넌트 작용을 받기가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가장 안쪽에 위치한 엔도큐티클입니다. 모소피 가장 안쪽에 있고 친수성 내표피예요. 접착력이 있는 세포막 복합체로 인접한 모표피를 밀착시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모피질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모피질은 모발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이 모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피질세포, 케라틴 단백질과 세포 간 결합 물질로 구성되어 있고요. 멜라닌은 이 모피질에 함유되어 있어요. 멜라닌이 모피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색을 결정하는 부위가 바로 모피질입니다. 퍼머넌트 또는 염색 시술 시 모피질의 결합이 약해지면 모발 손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 강의에서 설명드렸듯이 모피질은 친수성으로 흡수성과 흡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다음은 모수질입니다. 모수질은 두발의 중심 부근에 공동, 속이 비어있는 상태의 부위예요. 공동으로 속이 비어있는 상태로 존재하고요. 죽은 세포들이 두발의 길이 방향으로 불연속적으로 다각형의 세포들의 형상으로 존재하는 곳이 바로 모수질 부분입니다. 모수질은 저번 강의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배냇머리, 연모에는 없다고 했었죠. 그래서 다시 그림을 보시면 여기 비어있는 부분이 모수질로 가장 안쪽에 있고요. 그 다음 부분이 모피질, 멜라닌을 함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모표피가 가장 바깥층에 위치해 있어요. 이제 모발의 성장 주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세 가지 단계로 나뉘고 이 단계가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건데요. 먼저 성장기입니다. 삼 년에서 육 년의 주기를 가지고 있고요. 전체 모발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 성장기에 해당을 합니다. 모모세포의 활발한 활동 시기이고요. 여자가 남자에 비해서 이 성장 주기가 조금 더 깁니다. 다음은 퇴행기예요. 약 삼 주간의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 모발의 일, 이 퍼센트가 이 퇴행기에 해당이 됩니다. 모모세포의 분열이 감소하는 시기로 모발의 성장이 멈춘 시기가 바로 이 퇴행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휴지기인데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의 기간을 가져요. 전체 모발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이 휴지기에 해당이 되고요. 모낭과 모유두의 완전한 분리가 이루어지고 모발의 탈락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걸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성장기는 삼 년에서 육 년으로 모모세포의 활발한 세포 분열이 일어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죠. 퇴행기가 되면 모모세포의 분열이 감소하고 모유두에서 분리가 시작이 됩니다. 다음 휴지기로 넘어가면 완전히 모낭과 모유두가 분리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성장기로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게 모발의 성장 주기입니다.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그 다음 다시 성장기가 되겠죠. 이제 탈모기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새로 성장하는 모발 수보다 빠지는 모발의 수가 더 많아지는 현상으로 모발의 수가 점점 줄어듭니다. 모모세포의 생장활동이 중지되고 성장기는 짧아지고 이 휴지기가 길어지는 게 탈모기인데요. 발생 원인으로는 남성 호르몬의 이상이나 만병의 근원이죠. 스트레스, 스트레스, 그리고 피지 분비, 염증, 또는 잦은 펌이나 염색도 이 탈모의 발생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탈모에 어떤 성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했었죠? 저희 이 단원에서 정말 열심히 외우셨었잖아요. 덱스판테놀, 비오틴, 엘멘톨, 징크피리치온, 징크피리치온의 오십 퍼센트 등 이러한 기능성 성분이 탈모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인 거 기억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해서 모발에 대해서 내용이 모두 끝나게 됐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피부와 모발을 어떻게 상태를 분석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안녕!